지르코니아 제가 기본적으로 다듬을 때 쓰는 tool입니다. 뭐 finalize 하는 tool까지 포함하면 이 정도 되겠죠. 좀 더 디테일하게 재현할 거면 좀 얇은 round bur도 필요하겠고요. 근데 보통적으로 이렇게 다이아몬드 바 그리고 커팅하는 바 이렇게 필요합니다. 첫 번째 bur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제가 sprue 커팅할 때 쓰는 끝이 되게 얇은 bur인데요. 이거 중간 정도 거칠기를 가지고 있는 네, carbide bar입니다. 이제 살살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일 차적으로 sprue 커팅할 때는 항상 떨어지지 않게 밑을 받쳐주시는 게 중요해요. 왜냐? 여기서 커팅을 하나 자르고 밑으로 떨어지면서 마진이 손상되는 경우가 굉장히 빈번하거든요. 그 때문에 일 차적으로 최대한 바깥쪽에 가깝게 저속에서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고속으로 하면 이제 열도 발생하고 그리고 툭 떨어지거나 이제 마진 같은 경우 깨지는 게 많기 때문에 저속으로, 자, 반대쪽만 커팅했는데도 지금 떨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손으로 항상 받쳐서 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특히나 혹시 이렇게 두들겨서 막 떨어뜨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마진이 손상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눈으로 봤을 때 손상되지 않더라 해도 나중에 현미경으로 보면은 마진이 많이 떨어져 나갑니다. 자, 이제 두꺼운 순서대로 sprue부터 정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여기서 stone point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없다면 이걸로 사용해도 되지만 저는 다이아몬드 tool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 초크를 다듬을 때는 다이아몬드 tool이 가장 유용합니다. sprue를 다듬을 때도 저속으로 sprue가 자국이 없을 때까지. 저는 뭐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제 연필 같은 걸로 이제 마킹을 하셔도 돼요. 그냥 봐도 봐서 해도 되기 때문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히 붙잡고요. 저속으로 네, 이렇게 깎아주시면 됩니다. 여러 개 있다 그러면은 일 차적으로 sprue 커팅을 다 하고 열 개 정도, 그리고 sprue 커팅을 이렇게 두꺼운 tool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이 다음에는 이 원래 이때 구치부 같은 경우 좀 다듬고 융선도 살려줄 때는 이런 중간 사이즈 tool로 해도 되는데요. 이게 전치부기 때문에 뭐 그루브가 많지 않아서 전체적인 외형만 잡아주도록 저는 이제 얇은 다이아몬드 bur로 처음 해줬던 이 텍스처들 부족한 점들 텍스처를 부과하겠습니다. 항상 contouring을 할 때나 그리고 뭐 융선을 줄 때는 마찬가지로 일자로 여기서 이렇게 쓱 당기는 게 아니라 항상 왼손을 곡선 처리 해서 자연치아의 주파조에 맞춰서 contouring이 될 수 있도록 해야지 이렇게 어설프지 않은 일자의 직선이 없습니다. 치아에는 직선이 없고 곡선으로 항상 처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곡선 처리를 해주고요. 그리고 이 trans, transverse plane으로도 텍스처를 주겠죠. 좀 디테일한 부분은 이런 데는 이제 bur가 끝까지 재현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세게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저속으로 알피엠을 볼까요? 거의 숫자로 봤을 때 오에서 칠 정도 가려지도록 굉장히 저속으로 다듬어 줍니다. 그리고 항상 마진 부위는 제가 지금 just하게 machine으로 맞춰서 손대지 않고 있고요. 주파조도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여기 좀 더 디테일을 주시고 싶다. 구치부 같은 경우는 그루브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round bur를 이용해서 football shape으로 하시면 편해요. 그리고 좀 깊은 곳이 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그리듯이 눌러서 하시면은 반대쪽보다 훨씬 더 진하게 생길 수 있겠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면은 금방 최초 일자 캐드로 구현했던 디테일들이 재현이 됩니다. 지르코니아를 다듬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무리를 할 겁니다. 마무리는 paper cone이에요. Abrasive paper라고 해가지고 이게 종이가 약간 거칠어요. 거친 paper cone이 있거든요. 이거는 깎이면서 다듬어지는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물론 지르코니아 크라운의 stain 벗겨낼 때도 이걸로 사용하시면 유용하지만 이걸 마찬가지로 초크, green 지르코니아 마무리할 때 이거 특징은 항상 저속이지만 밀렸을 때 왼손에는 힘을 조금 더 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탁 튀겨져 나갈 수 있습니다.
자연스러우면서 표면 정리와 자연치의 질감이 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싱글이 벌써 주파조도 이렇게 네, 앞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전치부 지르코니아가 완성이 됐습니다.